샬롬. 네, 우리 사랑하는 사랑지체 여러분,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네, 모두들 잘 보낸 것 같습니다. 다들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시는데요. 우리 설 명절 이제 올 한 해 시작해서 막 달리다가 이제 딱 좀 이렇게 장기간 쉴 수 있는 시간이 됐는데 몸도 마음도 조금 충전하셨나요? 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잘 충전이 돼서 이제 앞으로 걸어가야 될 길을 잘 가셨으면 좋겠고, 우리 몸과 마음이 충전된 것처럼 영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튼튼하게 잘 먹고 충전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 사랑지체는 계속해서 출애굽기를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출애굽기 벌써 16장까지 왔어요, 여러분. 1장부터 16장까지 여러분들 지금 꿰뚫고 가고 계십니다. 자, 지난주에 16장은 어떤 이야기였냐? 광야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들어갔는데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배고픈 굶주린 배만 채우시는 게 아니라 믿음까지 채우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뭘로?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야 라고 알려주시죠. 이게 지난주 출애굽기 16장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그 다음 장 17장입니다. 자, 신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또 이곳 저곳으로 옮기기 시작합니다. 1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들의 집, 그러니까 그때는 텐트에서 살았는데 이 텐트를 하나님께서 저쪽으로 가라 하면 저쪽으로 옮기고 이쪽으로 가라 하면 이쪽으로 옮기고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들이 진을 옮겨갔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도착했던 이름이 르비딤입니다. 자, 조금 생소하죠. 저도 이 이름이 잘 안 외워지는데 르비딤이라는 곳에 진을 쳤습니다. 자, 르비딤까지 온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겠죠. 요 앞에 하나님께서 진을 옮겨 말씀하신 대로 진을 옮겨갔다고 하니까. 자, 그런데 르비딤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도착을 했는데 이곳에 물이 없는 겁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여기저기 옮겨 다니다가 르비딤까지 도착했으면 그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뭐 샘이 12개가 있고 종려나무가 주렁주렁 열리고 먹고 마시고 쉴 수 있을 좋은 상황일 줄 알았는데 르비딤은 어떤 상황이냐? 마실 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들의 기대와 다른 이 메마른 르비딤을 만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입니다. 자, 그게 출애굽기 17장 2절 우리 방금 읽었는데 다시 한번 우리 목소리로 한번 상상해 보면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네, 우리 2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나요? 모세와 다퉜다. 그러니까 물을 얻기 위해서 모세와 싸우기 시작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격하게 싸웠는지 나중에 모세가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를 지금 당장 돌로 쳐 죽일 것만 같습니다. 굉장히 화가 난 상태죠. 자, 이렇게 모세와 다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목마름이 모세와 싸우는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게 있는데, 자, 우리 2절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자, 2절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자, 모세와 다퉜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뭔가요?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여기저기 진을 옮기다가 르비딤이란 곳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도착했으면 아니 우리한테 물도 주시고 우리한테 종려나무도 주시고 먹고 마실 수 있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도착을 했는데 물이 없어요. 먼저 눈에 보이는 모세에게 달려가 싸우기 시작합니다. 돌을 던질 만큼 격렬하게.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들의 목마름이 어디까지 불러오냐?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시험이 뭐냐면 출애굽기 17장 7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7장 7절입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자, 사랑하는 사랑지체 여러분, 지금 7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시험했다고 하는데 시험이 어떤 시험이냐? 여호와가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계신 거 맞습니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안 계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이스라엘 백성이 시험을 했다는 겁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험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계실까요? 안 계실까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왔습니다. 근데 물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따라와서 사는데 현실은 메마르고 문제가 만납니다. 자, 하나님 계시면 우리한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 던져지는 거죠. 자, 그런데 이 광야 속에서 이스라엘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스라엘이 아침과 저녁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데 이 아침과 저녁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는 분이 누구실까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 르비딤에 도착한 이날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아침과 저녁으로 먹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 전까지 하나님은 한 번도 만나와 메추라기를 멈추신 적이 없으셔요. 그럼 이 르비딤에 도착한 요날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여전히 먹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아침과 저녁 밥을 계속 먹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 할까요? 함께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계십니다. 자, 조금만 더 생각해 볼게요. 옛날로 돌아가서 애굽에 있을 때 그 괴로웠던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을 때 이 목소리를 듣고 응답하신 분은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십니다. 자, 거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그들을 탈출시키셔서 홍해까지 건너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홍해를 건너서 쫓아오는 애굽 군대들을 수장시키신 것도 하나님이셨습니다. 자, 광야에서 쓴물을 단물로 바꾸신 분은 누굴까요? 자, 말할 필요가 없죠. 이것도 하나님이셨습니다. 자, 이스라엘이라는 존재는 어떠한 존재일까요? 광야에서 굴러다니는 먼지와 같은 존재일까요? 광야에 굴러다니는 마른 뼈와 같은 아무런 쓸모없는 존재일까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먹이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인도하고 계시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고 있죠? 일단 모세와 한판 싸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시험하죠. 그 시험이 뭐냐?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는 거 맞습니까? 하나님 저희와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 그들을 겹겹이 둘러싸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지 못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불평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이제는 약간 레파토리처럼 된 거 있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왜 이집트에서 끌고 나오셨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여기서 메말라서 목말라 죽게 하려고 그러십니까? 나도, 내 아들, 딸도, 그리고 끌고 나온 가축, 뭐 소, 돼지, 수많은 뭐 강아지일 수도 있고 수많은 가축까지 메말라서 죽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자, 얘네들이 목도 마릅니다. 근데 문제는 믿음까지 메말라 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 마릅니다. 마르죠. 그 광야에서 얼마나 뜨거운 시간 동안 걸어갔겠어요. 근데 거기서 목 마른 거에서 멈추지 않고 믿음까지 메말라 버렸습니다. 자, 사랑하는 사랑지체 여러분, 과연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자, 목이 마릅니다. 지금 삶 속에 메마름이 있습니다. 근데 채워지진 않아요. 싸우고 시험하고 싸우고 시험하고, 사람이랑 싸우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사람이랑 싸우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사람한테도 원망하고 하나님한테도 원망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 속에 갇혀 있어야 되는 걸까요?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시험이 있습니다. 이 시험은 뭐냐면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는 겁니다. 자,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시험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는 것. 자, 내가 바라고 원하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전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걸 믿는 거. 내가 바라고 원하는 상황은 아닙니다. 근데 여전히 하나님은 함께 하시지를 믿는 거. 이게 바로 광야의 시험입니다. 진짜 이게 광야의 시험인가요? 한번 볼까요? 자, 마태복음 4장에 가면 예수님께서 똑같이 성령에 이끌리셔서 광야로 갑니다. 예수님이 성령의 세례를 딱 받으시고 첫 번째 하신 게 뭐냐면 성령님한테 이끌리셔서 광야로 가셨어요. 그래서 40일 동안 금식을 하십니다. 근데 사람이 40일 동안 굶으면 너무 배고프잖아요. 죽을 수도 있어요. 예수님도 우리랑 똑같이 살과 피를 가지신 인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우리와 똑같은 살과 피를 가지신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가 겪은 모든 고통 똑같이 겪으시면서 공감하실 수 있게, 하나님이 아실 수 있게, 우리와 똑같이 살과 피를 가지신 분이 40일을 안 먹고 광야 속에 계시다가 40일이 딱 지나자 그때 시험하는 자가 나타납니다. 자, 시험하는 자가 이제 마귀인데요. 자, 총 마귀는 3단계의 시험을 줍니다. 광야의 3단계 시험. 그 중에서 오늘은 2단계만 가져왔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시험 한 번만 볼게요. 우리 마태복음 4장 3절에서 4절입니다. 우리 3절 먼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자, 첫 번째 시험하는 자가 예수님께 준 시험은 우리 지난주에 봤던 거랑 똑같은 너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너 배고프잖아. 이 돌을 떡덩이로 바꿔봐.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광야에서 준 시험이. 자, 이 시험에 예수님은 뭐라 하셨을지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네, 우리 지난주에 만나를 주시면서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이죠. 얘들아, 너네 떡으로만 사는 거 아니야. 우리 세상에서는 떡으로만 살잖아요. 떡으로만 살아도 배부르다고 생각하는데 떡으로만 사는 거 아니야. 뭘로 사냐면 떡도 먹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야. 이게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첫 번째 시험이었어요. 자, 이 첫 번째 시험 이스라엘 백성들 지난주에 지나갔습니다. 자, 이번 주는 두 번째 시험 2단계예요. 므리바와 같은 시험입니다. 그게 뭘지 마태복음 4장 5절에서 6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5절입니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럼 여기서 한번 뛰어내려봐. 여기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 너랑 같이 계신지 안 계신지. 천사들을 통해서 너 발을 받쳐주신다며. 야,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렇게 하시겠어? 야, 하나님이 너랑 같이 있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겠어? 안 부딪혀. 그러니까 뛰어내려봐. 자, 똑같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가 하나님이랑 같이 계신지 안 계신지. 자, 이때 이 사단의 시험을 예수님이 어떻게 이기실지 마태복음 4장 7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네, 오늘 므리바에서 들렸던 말씀이랑 똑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이 우리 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하나님이랑 우리랑 같이 있는 게 맞는지, 이 시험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은 광야의 시험을 통과하십니다.
사랑하는 사랑지체 여러분, 이게 광야에서 주어진 시험입니다. 자, 이스라엘에게도 똑같이 왔고요. 예수님께도 똑같이 왔습니다. 자, 진짜 이게 광야의 시험일까요? 한 번 더 나옵니다. 누구? 모세한테. 자, 모세도 똑같은 시험을 받는데 그 똑같은 상황에 모세도 똑같이 광야에서 메마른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끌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한테 화가 잔뜩 나서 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죽을 것 같이 달려들죠. 자, 하나님이 분명히 인도하셔서 자기도 백성들을 끌고 왔는데, 아니 잘 돼야 되는데 상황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제 생각엔 제일 당황할 건 모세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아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시험하지 말라, 너 믿음 그거 시험하지 마 하셨던 것처럼 모세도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묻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 진짜 함께 하실지 출애굽기 17장 5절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특히 모세와 함께 하셨나요? 네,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시험하기 전에 하나님은 이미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묻는 모세에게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말씀만 해주시고 끝이 아니라 그들의 목마른 그 갈증도 채워주시고 그들의 믿음도 채워주십니다. 자, 5절에서 보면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모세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일단 모세야, 백성들을 지나서 앞으로 와. 그리고 장로들을 끌고 더 앞으로 가. 그러면 모세가 장로들을 데리고 제일 앞으로 가겠죠. 자, 근데 장로들을 데리고 가는데 준비물이 하나 있대요. 이 준비물이 뭔가요? 지팡이. 근데 성경이 참 재미난 게 지팡이 앞에 나일강을 치던 내 지팡이라는 게 붙어 있어요. 저 나일강을 치던 내 지팡이를 지워도 말이 됩니다. 근데 왜 나일강을 치던 내 지팡이라고 할까요?
왜냐면 기억하라고. 모세야, 너 기억해. 내가 어떤 자인지 알아? 이 나일강을 주관하는 자야. 이 네가 잡은 이 막대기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어떻게 된 줄 알아? 그게 물이 피로 바뀌었어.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피로만 바꾸셨나요? 홍해를 가르시기도 하셨어요. 하나님은 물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왜 지팡이를 들고 가라? 기억하라고. 내가 어떠한 자인지 기억해. 이 지팡이를 들고 내가 물을 주관하는 나일강을 치는 자야 라는 걸 기억하라고. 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장로들을 데리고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나옵니다. 자, 어디로 가라고? 자, 6절에 보면 호렙산의 반석으로 가라고 하시는데요. 자, 6절에 보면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근데 왜 반석으로 가냐? 물을 낼 거면 어디 시내산이나 어디 이제 골짜기에 물이 있을 만한 곳으로 가야 되는데 저 호렙산은 완전 돌산이에요. 돌산. 사진을 보니까 돌산입니다. 진짜 그 빽빽한 암벽이 있는 돌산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돌산에 가서 반석 위에서 누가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내가 그 앞에서, 그 반석 앞에서 너 앞에 설 거야. 그리고 너가 그 반석을 쳐! 그러면 거기서 물이 나올 거야. 근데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묵상을 하다가 이걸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무실에 지팡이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laughs> 지팡이도 한번 들고 와봤는데 이게 좀 부끄럽긴 한데 이 유년부 모멘트긴 한데 보이십니까? 자, 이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장로분들, 우리 여기 찬양팀 한번 나와주시겠어요? <laughs> 찬양팀 한번 나와주시겠어요? 네네. 자, <laughs> 네. 자, 이게 어떠한 상황이냐면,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장로님들 모셔주세요. <laughs> 네, 같이 와주세요. 자, 장로님들 모십니다. 자, 그리고 모세가 이 지팡이를 짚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떡해. <laughs> 하나님께서 한번 올릴게요. 자, 하나님께서 호렙산, 돌산으로 가라 그러셨죠. 자, 호렙산에 가서 반석을 쳐라. 근데 반석 위에서 모세 앞에, 이 앞이 히브리어로 보니까 얼굴이에요. 모세 얼굴 앞에 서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럼 요런 상황입니다. 자, 백성들, 장로와 모세, 자, 지팡이 들고 있죠? 자, 반석입니다. 그리고 모세 얼굴 앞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서 계신 거예요.
그러면 이 십자가가 우리를 바라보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바라보고 계십니다. 모세도 보고 있고 장로들도 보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보고 있고. 근데 그 앞에 이 반석에서 이 지팡이로 물을 이렇게 치니까 여기서 물이 콸콸콸콸콸 나오기 시작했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들어가 주세요. <laughs> 네. 네, 박수. 자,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 걸까요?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면 모세 얼굴 앞에, 장로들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하나님은 요 앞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했던 게 있죠. 목이 마릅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와 같이 계시나요? 자, 두 개 다 한꺼번에 하십니다. 내가 반석을 쳐서 물을 줘. 그리고 내가 어디 있냐면 너네 앞에 있어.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세요. 자, 근데 이 사도 바울은 이 물을 내는 반석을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모세가 쳤던 반석을 나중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반석 너네와 같이 다녔던 그리스도셔. 너네를 구원하셨던 그 그리스도셔. 자, 사랑하는 사랑지체 여러분, 이스라엘도 받았고 예수님도 받았고 모세도 받았던 이 광야의 시험을 우리는 제외일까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았습니다. 예수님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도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적 이스라엘이 됐다고 이야기하는 우리에게는 이 광야 시험이 제외일까요? 이 광야 시험은 피할 수 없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광야에서 시험하는 자가 와서 사단이, 때론 우리의 욕심이 될 수도 있죠. 요 시험을 우리는 피할 수 없습니다. 자, 1단계 뭐냐? 먹고 사는 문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거니? 아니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야. 너네 떡도 먹는 거 중요하지만 여호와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존재야. 자, 2단계. 너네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어. 근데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른 상황들, 문제는 계속 발생하는데 이게 하나님, 이게 맞아요? 하나님 저를 인도하고 계세요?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거 맞아요? 하나님, 어떻게 저랑 함께 하시면 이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어요? 라는 시험들. 자, 그때 하나님 저랑 안 계시는 거죠? 하나님 저랑 같이 안 하시는 거잖아요. 이 시험. 자, 제가 좀 몇 가지 예를 생각해 봤는데, 하나님이 생각하셨다는 직장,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는 대학교 들어갔는데 너무 힘들어. 문제가 계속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 그곳에 하나님이 안 계신 걸까요?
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공동체 안에 너무 싫어요. 생각만 해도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 공동체 안에 안 계신 걸까요? 이때가 바로 광야의 시험일 수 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떡에 멈추지 않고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시험하지 않는 굳은 믿음. 이게 우리한테 다가오는 광야의 시험이에요. 자, 이렇게 메마르고 목마르고 우리에게 문제가 일어나는 이때 반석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자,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명절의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일어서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이 말한 바와 같이 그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이것은 예수를 믿은 사람이 받게 될 성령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다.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사람들에게 오시지 않으셨다. 자, 우리는 이스라엘 광야의 백성들과 조금 다릅니다. 뭐냐면 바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안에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의 떡, 살, 피, 살 먹음으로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이번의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 안에 너네 생수의 강물이 펄펄펄펄 흘러나올 거야. 어떻게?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을 통해서. 사랑하는 사랑지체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상황들이 계속 부딪힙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인도하셨는데 왜 자꾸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지? 근데 그때 우리의 반응들이 갈라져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을 수도 있고 모세와 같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 물어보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예수님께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신 반석을 딱 치면 뭐가 나오냐? 생수의 강물이 펄펄펄펄 흘러나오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사랑채 여러분, 광야와 같은 인생을 지나갈 때 여러분들이 그 불평, 원망으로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서 한번 돌아서셔서 하나님께 한번 물어보시고 예수님의 반석을 한 번만 쳐보시면 그때 내어주시는 생수의 강물을 맛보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내 상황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여전히 함께 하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걸어가는 그 믿음, 그리고 그 성령의 생명수를 마셔서 우리 말씀으로 깨끗해지고 거룩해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시는 생수의 반석 예수님을 찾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우리의 인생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